물은 맑고 깨끗해야 합니다. 물이 모든 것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애니워터. 애니워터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수도관에 직접 연결하여 사용하는 필터 여과 방식의 직수 정수기입니다. 어디든 직접 연결하여 사용 가능한 애니워터는 별도의 전기 사용료가 발생되지 않고 저수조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위험이 없어 위생적이고 깨끗합니다. 애니워터는 오염입자, 유해 화학물질 염소, 트리할로메탄, 분진, 물속의 세균, 그리고 불순물을 걸러내고 미네랄 성분을 유지시켜줍니다. 애니워터는 사용 시 바로 정수되어 대기 시간이 필요 없고 정수 용량이 뛰어나 물 막힘 현상이 없습니다. 하나의 장비로 조리수, 음용수, 제빙기, 세척 등 효율적으로 정수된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애니워터는 1리터 물병의 정수물을 3초 만에 채울 수 있는 순간 정수 능력으로 대형 식당에서의 가장 큰 음용수 걱정을 해결해주며 수돗물에 있는 염소 성분 및 녹, 기타 이물질이 제거되어 커피 한 잔도 더욱 깔끔한 맛으로 만들어주고 수돗물 수압 95%를 유지시켜주며 제품은 안 보이는 싱크대 하단으로 쏙 들어가 공간을 보다 넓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은 물론 욕실까지 모든 생활용수가 당신과 사랑하는 가족에게 깨끗하고 건강한 정수물로 공급됩니다. 물은 소중한 원료 그 자체입니다. 애니워터.